백신을 맞는데요.
<laughs> 이렇게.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이킹하는 이쌤 밴쿠버 Ohi 비비안입니다.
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다가오는 월요일 날 저희가 백신을 맞는데요. 맞은 다음에 저희가 아프면 아프다고 좋으면 좋다고 이렇게 해서 후기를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원래 내일 저희가 스쿼미시 지역으로 캠핑을 가기로 예약이 돼 있었는데 지금 보건당국에서 내일서부터 여행 금지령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못 가고요. 식사도 dining이 안 돼서 이렇게 patio 있는 데만 이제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브런치 먹으러 가족들과 같이 왔습니다.
Thank you. Just put that here. Thank you. 오, extra coffee? Thank you.
Enjoy.
<laughs>
오늘은 저희가 며칠 전에 예약했던 COVID 백신 맞으러 갑니다.
지금 랭리 이벤트 센터로 들어가고 있어요. 백신을 맞기 위해서. 체크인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는 것 같아요. 맞기 전에 이렇게 문진표를 작성하고 대기를 합니다.
네?
No pain. So your arm will be sore for a few days. Up to 7 days, okay? It's done.
Really? Done?
<laughs> Thank you so much. 백신 맞고 나서 네, 이렇게 15분 정도 waiting 하다가 그러고 나가야 돼요. 하나도 안 아프던데? 살짝 잠깐 따끔하다가 마네.
오늘 저녁에 봐야지. 이게 이제 walk를 하면 안에 있는 내 좋은 아군들이 적들이 들어왔을 거 아니야 지금. 엄청 싸울 거 아니야.
Soon as possible. The province or mainland are warning of former MMA fighter Todd Knight Harv Dhaliwal of the Brothers Keeper. Safety and the suspect fled. The woman suffered cuts.
자, 출발! 갔다 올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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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Yes.
Here you go.
Yes. Thank you.
Yep. And I will have to carry it up to the front now.
Okay. Thank you.
경찰이 지나가다 검문해가지고서 랜덤으로 검문해가지고서 그러니까 essential하지 않은, 꼭 필요하지 않은 업무로 넘어갔다 왔다 했다 걸리면 벌금을 내는데 그 벌금이 굉장히 큽니다.
랜덤으로.
Alice Lake 캠핑 가는 중입니다. 밴쿠버에 와서 처음으로 가는 곳이거든요.
오늘도 날씨가 오히려 흐리니까 나름 좀 느낌 있는 날씨다. 자, 밴쿠버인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앨리스 레이크에 저희들이 도착했습니다. 체크인.
체크인. Hi. Yeah, we have a reservation. B96.
화장실?
세면대 뭐 이런 거 있겠죠? Amazing.
끝! 아, 이거 좋은데?
엄청 좋네. 다시 한번 쭉 올려. 하나, 둘. 오! 오!
오!
괜찮아?
마음에 드는데?
망치 안 가.
일단 걸어다니기가 편할 것 같아.
일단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편하고.
이거 이 타프 너무 마음에 들어. 디자인도 이쁘고 색깔도 이쁘고 일단 펴기가 너무 간편한 것 같아. 저녁에 저희들은 이렇게 전기장판 켜고 자서 추운지 모르고 자요. 와, 당신 그 장갑 되게 잘 어울린다.
이렇게 먹으려고 별말 다 하네. 자, 이렇게. 끝. 끝.
자, 저희 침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앉아. 옳지. 기다려. 우리 아리 좀 봐. 아이고, 이렇게 얌전하게 기다리고 있어요. 가져왔어. 멸치 육수 가져왔어.
어딨어,
우리 아리 솔방울이 장난감이야 지금? 보리도 솔방울이 장난감이네.
아? 나무꾼은 나무를 잘해야지.
그 쪼개질 때 스트레스 풀리겠다.
그러니까 하는 거야. 나무꾼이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겠어, 옛날에. <laughs> 맨날 나무 패는 거야, 이렇게. 자, 이런 거는 이렇게. 자, 밀대. 밀대 이렇게.
부추하고 피망하고 양파, 그다음에 애호박 다 털어넣고. 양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많이 먹지요, 뭐. 응?
멸치 육수. 좀 쉬어. 수고했어. 세팅하느라.
뒤집는 거 없으면 내가 알아서 해줄게.
먹어봐요, 뭐.
건배.
이거 완전 동동주 맛이네.
다네. 적당히 뭐. 괜찮네.
그래? 자동이야.
빨리 안 해야지.
남으면 붙여놨다가 내일 아침에 먹어도 될 것 같아. 와, 여기 좋다. 이 자리 진짜 좋다. 강이 바로 앞에 보이네. 그러니까 여기 60번대가 좋은 것 같아.
Love and everything that I needed. No, it won't be easy. Darling, please believe me when I say I'll change. But how can I lose you now? Whoa, oh, the silence is way too loud.
아리 일로 와.
Yeah, 'cause I won't be okay without you every day. Baby, don't run away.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Away, yeah. Away, yeah. Away, yeah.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Do you really wanna leave me all alone tonight? Don't make me chase you into the moonlight. Baby, I don't wanna have to go another night without you by my How can I lose you now?
얼른 와. 헤헤헤헤.
Whoa, oh, the silence is way too loud.
헤헤헤헤. 가자.
Yeah, 'cause I won't be okay without you every day. Baby, don't run away.
내일 누룽지를 하려면 솥밥을 해야 돼. 됐다. 그 정도면 딱 되겠다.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Away, yeah. Away, yeah. Away, yeah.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Away, yeah. Away, yeah.
아니야. 촛불 켰다.
Away, yeah. Baby, don't.
크게 산 거 같아. 딱 온도. 적당한 크기로. 오, 약간 그 밥 타는 데가 구수하네. 밥 다 된 거 같아. 멸치 육수 붓고 김치 넣고 소세지하고 양파하고 라면만 넣으면 다 맛있어져 무조건. 만두 몇 개 넣지?
아?
안 맛있을래야 안 마실 수가 없어. 한번 간 봐봐. 잠깐만.
뭐 간볼 거 있어?
간 봐봐. <laughs> 그래도.
라면 스프를 넣었는데 간볼 게 뭐가 있어?
캐나다에서 만든 한국 소주래.
이게?
어.
먹어보지 뭐. 밥이 아주 찰지게 잘 됐는데?
잘 됐지? 응.
근데
건배. 수고했어.
수고했어.
나 옛날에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술 마셨는지 모르겠어.
응?
옛날에 회사 다닐 때 어떻게 이렇게 술 많이 먹고 다녔는지 모르겠다고.
나도 그래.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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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laughs> 이번에 진짜 잘 익었다.
똑같아.
넬리가 이거 Invisible Guest 재밌대. 그래서 이거 다운받아줬어.
아이고 좋다. 아늑하구만. 좀 빼 이제. 비 온다. 아들, 잘 잤어? 엄마도 잘 잤어. 아까 치카치카? 치카치카? 우리 아리도 치카치카 할까? 오, 옳지요. 순식간에 불도 피우고 아침 세팅 다 해놨네 벌써? 진짜 부지런해 당신은 보면. 아리야, 쉬야 했어? <laughs> 엄마 화장실 가는데 따라오게? <laughs> 가자.
따로 dishwashing을 할 만한 장소는 아니고요. 그냥 음식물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분류통하고 간단하게 수도시설이 되어 있어요.
엄청 연하게 탔어. 좋다.
캐노피에 맞는 빗소리도 좋네.
그니까. 니네 아파트에 사냐? 아리야, 보리야, 니네 아파트에 살아?
타운홈이야.
<laughs> 타운홈이야. 하고요. 오늘 아침에 누룽지탕 끓였어요. 짝꿍님이 어저께 출발하기 전에 낙지젓을 좀 사왔어요. 김치 맛있다고? 아, 이거 먹어봐.
먹어볼까? 좀 맛있는데 한번 먹어보자.
I was watching you watch the sun come up, vintage t-shirt and worn through high tops. These nights taste like gold.
자, 이제 가볼까? 가자.
Check out.
As each morning comes,
색깔이 좋네 지금.
저희들이 가는 길에 여기 스타무스치프 셰너폴 파크에 잠시 들렸어요. 비가 와서 그런지 오늘 셰너폴 수량이 엄청나네요.
We give up our goals as the new morning comes through the windows. We're writing all new lines, burning right through the page, tearing past all the lies.
너무 멋있어.
You're wearing out my name. We wear our Problems underneath our clothes, like supermodels, like superheroes.
잡을게. <laughs> 저희들이 우중 캠핑을 다녀와서 풀을 말리려고요. 칼국수.
Forever so young in America. Under your influence, now I couldn't see it until you showed me how. Feels like we're insane. We blame it all on love, so saturated. Still we can't get enough. We wear out the night like we wear our clothes, dancing right through the fire.